우와,
근데 다들 재료 진짜 많이 갖고 왔다.
그치 그치 그치. 나는 뭘 만들지 몰라가지고 집에 있는 거 다 가져왔어.
와, 많이 가져왔다. 근데 우리 추석하면 송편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송편?
아, 송편도 좋은데 추석에 음식 되게 많잖아.
어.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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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얘들아, 우리 그럼 이렇게 해보는 게 어때?
어떻게?
우리가 다 함께 릴레이 음식을 하나 만들어 보는 거야.
어. 릴레이?
응, 응, 응. 우리끼리 순서를 정해서 앉아서 첫 번째로 앉은 사람이 음식을 만들면
어.
어.
두 번째로 앉은 사람이 이어서 음식을 만드는 거야.
어.
그 음식을 받아가지고.
그렇지.
그러면 나는 불고기 하고 싶어서 막 고기를 구웠는데 그 다음 사람이 거기에 채소를 막 다 집어넣으면 갑자기 잡채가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그렇지, 거기에 뭐 치즈를 넣을 수도
그렇지.
어, 어!
있는 거고.
우리만의 명절 음식이 나올 수 있겠다.
그렇겠네.
아, 근데
괜찮네.
어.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만들다 보면 하루 종일 음식을 만들 수가 있어.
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제한 시간을 삼 분씩 해서 음식을 만들어 보는 게 어때?
그래, 재밌겠다.
오. 괜찮네, 괜찮네.
그럼 우리 만들어보자, 만들어보자,
그치?
그래, 그래, 그래.
만들어보자.
아, 얘들아! 제비뽑기로 순서를 우선 정하자. 어, 앉을 순서를
순서? 아, 앉을
아,
정하는 거야.
순서를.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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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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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내가 이렇게 가져왔거든?
그래.
일단은 내가 말했으니까 나 먼저 뽑을게.
어.
그래, 그래, 좋다, 좋다.
어, 색다른데?
그리고 자, 그렇지.
이건 복불복이라서 뭐 순서가 뭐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맞아, 맞아.
상관없지만 보통 마지막에 뽑지 않나?
꼬마 캐리 이거 너.
아, 뭐야?
꼬마엘리 전해줘.
이거 랜덤이라서.
이거 귤이.
아니 뭐.
이거 엘리.
어, 왜?
이거 유씨. 이거 캐리.
뭔가 억울해.
짜잔.
아, 몇 번이야?
왜, 왜, 기운이야.
나는 그렇게 우리 친구한테 나눠줬더니 팔 번이 됐어.
아,
그래서 이게 나을 수도 있어. 제일 마무리를 내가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일 번이 중요할 것 같아.
어, 일 번이 중요해.
일 번 누구야?
일 번 누구야?
일 번 나야, 나.
꼬마엘리.
와. 꼬마엘리 괜찮아, 꼬마엘리 괜찮아.
어, 일 번. 다음에 이 번.
이 번 누구야?
캐리.
오케이.
다음 삼 번.
나.
오케이.
오, 여기까지 괜찮아. 사 번 나.
사 번 그래?
아, 나, 나.
아, 불안하다. 어, 너무, 너부터 불안하다. <laughs> 그 다음에 나.
오 번.
오.
어, 오 번 정도까지는 이제 음식이 조금 형태가 나오겠지?
그렇지, 그렇지.
육 번.
그 다음 육 번 나!
칠 번 꼬마 캐리.
오.
팔 번 내가 음식의 마무리를
와, 어떻게 이렇게.
그래.
아,
앞에서 어떻게 하든 마지막만 잘하면 돼.
근데 마지막에
아니지, 앞이 중요하지.
아니야, 마지막이 제일 중요해.
그럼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보자. 만들어보자, 만들어보자, 만들어보자.
아, 이제 준비됐네.
얘들아, 책상에 칸막이 보이지?
어. 그치?
우리 음식 만들 때 서로 절대 보면 안 된다.
어. 알았어.
이래야 하는 이유는 뭐야?
그러니까.
창의적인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그래 그래 그래. 서로를 믿자.
그래.
그래. 꼬마 엘리부터 시작해볼까?
그래 그래 그래.
준비, 시작.
우선 꼬마 엘리는 고기랑 양념을 했으니까
어.
맞아.
그거를 절이겠지, 그치?
맞아.
오케이. 자,
절이는 거 이상 할 수가 있는 게 없잖아.
그치.
어,
어, 진짜?
어, 고기 양념 냄새. 맛있겠다.
어, 여기까지 아직 안 와.
안 나, 안 나.
내가 바로 옆이잖아.
응.
고기 버무리는 소리가 되게 에이에스엠알.
아,
나는 꼬마 캐리 옆이잖아.
어.
꼬마 캐리가 입맛 다시는 소리밖에 안 나 지금.
아우, 기대되긴 한다.
아,
그러면 내가 지금 여덟 번째니까 삼 분 곱하기 난 이십일 분을 기다려야 돼. <laughs> 뭐 하지 이십일 분 동안? 설탕이라도 먹고 있어도 돼?
아, 진짜.
그래, 삼 분 안에 끝나면은 넘기자.
그래.
그래 될 것 같아.
그래, 그래, 좋아.
자, 캐리, 여기 받아.
우와, 진짜 빨라.
벌써? 자, 한다.
어?
어!
어.
와.
이 칼질 소리 들려?
와.
어, 게장 좀 나오나요?
아니 부순 거 같아.
뭘 던진 거 아니지?
근데 캐리야, 그 시간이 별로 없는 것 같아.
근데 칼이 약간 좀 여유롭다.
여유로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원래 막 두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소리 나.
다시 한번 말하자면 우리 삼 분이야.
알고 있어. 아, 너무 어떻게
당근 꽃 모양으로 썰어주세요.
어, 좋아.
저기요, 나.
삼, 이, 일.
저, 너 믹서기 있어, 니 네 자리에?
아? 믹서기가 왜 나와? 잠깐만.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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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우!
왜?
와우, 와우, 와우.
나도, 아, 답답해.
아, 궁금해. 아.
자, 시작합니다. 자.
케빈 너 이십일 분 동안 그러고 있어야 돼.
어, 나 잘까봐. 자도, 자도 모를 것 같아.
그냥 케빈 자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진짜. 지금 루시, 루시 들어갔나요?
어, 루시 되게 조용히 요리하고 있어.
그러니까, 들어간지도 몰랐어.
루시가 두부를 했거든.
아, 맞네, 맞네.
맞네.
그러네.
왜?
왜 그래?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깬 거 또 깼어.
어?
아, 깬 걸 또 깼다고?
빈 계란, 빈 계란을 또 깼어.
침착해.
깨.
침착해. 침착해.
야.
일 분 남았습니다.
어어어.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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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래도 지금까지는 뭔가 제대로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아직까지는?
그치 그치 그치.
그냥 넘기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럼 그 다음 사람이 두부를 구워야 되나?
어, 야, 이것도 우리 지금 계획을 짜야겠다.
아.
잠깐만.
잠깐만.
불 쓸 사람이 필요해.
그러니까 나 동그랑땡 구워야 되는데?
어. 우리 조미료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걸 뭐 불을 쓰든 해야겠다.
어. 아, 그럴까? 그럼 난데? 어, 그럼 내가 불을 미리 준비를 해놔야겠다.
어.
그래, 그래.
상태를 보고.
오케이.
자, 넘길게. 자.
오! 제일 둥근 후라이팬이 필요할 것 같은데?
자, 아직도 많아. 모모 빨리 빨리 받아.
와!
어, 괜찮지?
와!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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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어? 어, 불 켜는 소리 났어.
오케이.
불 켜졌어. 파이어!
많이 당겼지.
그 소리 진짜 좋거든. 불 달궈진 팬에 고기가 쫙 들어갔을 때.
아, 아하, 맞아, 맞아, 맞아.
아, 그 소리 듣고 싶다.
근데 모모 되게 분주한 거 알아?
맞아.
옆에 벽이 막 흔들려.
아주 지금 아주 정신이 없어요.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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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진짜 냄새 확 난다, 갑자기.
오, 난다.
와, 이거지.
아, 모모, 너 동그랑땡 붙이는 거야?
어.
야, 이 냄새가 확 퍼지는 순간 추석이다.
그러니까.
딱 추석의 느낌이 난다.
그래, 얘들아, 추석은 동그랑땡 먹는 재미지.
아, 이 전 냄새 좋다.
어, 냄새 너무 좋다.
아, 맛있겠다. 배고파.
어?
어!
얘들아, 어? 동그랑땡이 덜 익었어.
아, 괜찮아. 오, 괜찮아. 다음 줄리가 있고 내가 또 있으니까.
그래.
아.
같이 협동심을 발휘해야 돼.
그렇지.
따다라다 파돌리기 송.
근데 얘들아, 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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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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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떨지 마, 떨지 마. 왜 떨어?
아, 이거 뭐야? 아니, 아, 조리가 이렇게 안 됐어?
미안하다.
이것도 있어. 야, 이게 뭐? 잠깐만.
왜, 왜, 왜?
너무 많지?
아니, 잠깐만. 이게 뭐야?
저기, 내가 만든 동그랑땡도 그냥 넣자.
모모, 김치 어디 갔어, 김치?
어. 김치 못 넣었어.
어?
아, 못 넣었다고.
아니야, 다행일 수가 있어.
아.
김치 안 넣은 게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다행일 수가 있어.
여기 호, 호박전도.
뭐가 이렇게 분주해?
이 꼬마 엘리가 절여놓은 고기를 빨리 볶아야 돼. 우리 그게 메인이야.
부탁한다, 줄리.
아니, 지금 부탁한다는 줄리 다음 나잖아. 그럼 뭐 어떻게 하... 자, 어.
있잖아, 엘리. 망했어.
왜, 왜 그래?
느낌이 안 좋아.
어, 되게 궁금해.
줄리,
어?
어.
나 당면 좋아해. 당면 꼭 넣어줘.
아, 맞다, 당면. 잠깐만. 근데 있잖, 있잖아. 이게 당면 넣을 장비가 없어.
무슨 말이야?
일단 넣어.
우선 넣어, 그냥 잡아 넣어.
줄리야, 그냥 다 넣어.
마지막에 넣고 엘리한테 넘겨.
있잖아, 엘리.
어, 왜?
받고 놀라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아니, 나까지 정말 분명 괜찮았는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모모한테서?
아, 나 진짜 불안한데?
역시
아니. 아니, 이게 삼 분이 굉장히 짧아. 진짜 한 시간 있어야 될 것 같아.
야, 불안한데?
나 당면 넣는다.
어떻게 된 거지?
어, 당면 투하.
왜 지글지글하는 소리가 안 나지?
어, 그러게. 그 양이 있잖아. 너무 많아.
사, 삼, 이, 일,
어? 아니야.
이.
엘리!
넘겨, 넘겨, 그대로 넘겨, 그대로 넘겨, 넘겨, 넘겨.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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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아, 이게 뭐야, 얘들아, 잠깐만.
아직 빨개?
엘리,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것도 있어.
뭐가? 이게 웬 말이야? 잠깐만, 지금 이거는 뭐야? 캐리가 호박전 하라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이거는 할 수가 없어.
어.
이거 그냥 넣어야 돼.
왜?
이거 그냥 넣어야 돼.
그거 넣으면 안 될 것 같아.
아, 근데 넣었어. 몰라, 나 넣었어. 넣었어, 몰라, 나 넣었어. 우선 이렇게 하고 나 하고 있어. 마늘, 마늘 넣어야 되거든. 두 스푼 정도.
두 스푼 어때?
두 스푼 넣으면 되고.
뭐 엘리 잘할 것 같은데?
무슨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이 정도면 맛있어? 나쁘진 않아.
그래?
나쁘진 않아.
아, 나쁘진 않아.
냄새나?
오!
아, 냄새 좋아.
아, 맛있겠다. 이거 불고기 전골 냄새나.
얘들아,
지금 맛있는 냄새나.
어.
당면도 익어가.
아!
자, 야, 익, 익었어, 익었어.
진짜, 진짜?
야, 고기도 익었어.
나 그냥, 나 완전 생남,
당면 이거 끝났어.
일 분, 일 분! 얘들아, 호박이랑 당근은 아직 시간이 걸릴 것 같아.
어. 아.
호박 생으로 먹어도 돼.
아.
맞아, 당근도 생으로 먹어도 돼.
맞아.
맞아, 당근도.
아, 근데 어, 솔직히 말해서 나 줄리 할 때 좀 불안했거든?
근데, 아.
아, 이제 난 여유롭다.
어.
오!
진짜?
여유롭다, 여유로워.
내가 그래도 열심히 익혔거든.
음, 그래.
근데 생당면을 그냥 넘겼어.
오케이.
이, 일, 넘겨!
이, 일,
자, 갑니다! 자.
엘리, 이쪽에 놔줘, 놔줘요.
어, 무슨 소리야?
어, 무슨 소리야 이게?
전골이 맞나?
뭐야, 꼬마 캐리 마늘 골랐어?
아니요.
마늘 다 더 있잖아.
그러니까.
분명히 꼬마 캐리는 맛살이랑 햄을 골랐는데.
어? 잠깐만, 맛살을 왜 웃게?
잠깐만, 불안한데?
그 내가 있잖아, 이거 맛있게 해줄게.
뭐야, 그게? 맛있게?
마살이든 햄이든 으깨는 게 이상한데?
이거
아, 무슨 소리야.
어, 뭐야?
꼬마 캐리, 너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안 돼.
아니, 뭐 하는 거야, 꼬마 캐리?
나의 마지막 삼 분이 제일 중요할 것 같다.
왜?
나 진짜 잘했거든.
아.
근데 맛있어 보여.
아니, 근데 갑자기 익히다가 이렇게.
이미 꼬마 캐리는 음식이 시작됐어.
그래, 강을 건넜어?
뭔가 새로운 시도를 했어.
내가 마무리 한번 잘해볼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우리 케빈을 믿어보자.
아직 케빈이 있다.
그래.
나 다 했어요.
그래, 그래?
어어어, 시간 안, 어! 어! 여기, 여기 올려줘, 여기 올려줘.
올려, 올려.
오! 오, 오, 음식 느낌이 나네.
그치, 잘했지?
왜, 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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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얼마 남았어? 나한테 일 분 남았을 때 알려줘. 나 지금 접시 담아야 되거든?
어.
그때까지 좀 익히려고.
그래? 어, 그래, 그래.
여유로운데.
근데 아우, 약간 뭔가 허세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중간 맛을 봐야겠다.
그 정체 모를 쿵쿵 소리 때문이야.
어, 맞아.
어!
<laughs> 왜, 왜요?
어?
왜? 왜?
왜, 왜?
어떡해?
왜 빨리 알려줘.
왜? 아, 안 돼. 얼마 남았어?
설마 소금 쏟은 거 아니지?
아.
진짜 소금만은 안 돼.
와,
일 분 남았어.
일 분, 일 분. 아! 얘들아, 나 미안해.
잘하고 있어.
미리 사과할게.
왜? 왜?
왜 너무 맛있어?
뭐.
지금 저게
너 맛이 없어?
연기야, 연기.
진짜 아니면 가짜. 진 정말로, 그치?
톤이 연기 톤이야.
맞아.
인생이 연기야, 케빈은.
아니야, 근데 이제 모르겠어.
그래, 맞아. 그렇긴 해. 구, 팔, 칠, 육, 오, 사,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셋!
어때, 어때?
자, 나 완성했어.
진짜?
우리 친친모 친구들이 만든 음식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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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어, 뭐야, 뭐야? 아, 너무 궁금해.
<laughs>
아, 뭐야.
뭐야?
아, 아 진짜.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아, 진짜.
자,
어.
어, 어, 냄새 괜찮은데?
음.
그럼 줄리가 열어줘, 이 뚜껑을.
아우, 너무 떨린다.
하나, 둘,
떨려.
둘, 와, 셋.
셋.
엄청 잘 만들었.
내가 이런 호박, 그치?
잠깐만, 이거 데코가 살렸다.
데코 잘했지?
데코 살렸다.
얘가 색깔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쁘게 만들 수가 있더라고.
와!
<laughs> 감격했어? <laughs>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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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진짜?
어.
나는 이게 호박전 따로, 이게 뭐 따로 따로일
그러니까.
시간이 없었어.
줄 알았는데 이거 다 넣었네.
근데 내가 마지막 간을 봤잖아.
아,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어.
진짜 맛있어. 그 우리 다 같이 만드는 이 힘든, 힘들게 만든 음식을 우리 한번 먹어볼까?
아.
아!
이 음식을 나는 꼬마엘리한테 공을 넘기고 싶어.
음.
제일 처음을 잘 만들어서 꼬마엘리 너가 먼저 한번 먹어봐.
음. 맞아. 그래.
맞아.
아, 그래?
고기 봐!
제일 큰 고기를 가져가네.
와, 대박.
아, 맛있겠다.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어, 밥이 생각나는 맛이야.
그 정도로 맛있다는 거겠지?
맞아, 진짜.
밥도둑, 밥도둑.
맛도들, 맛도들.
부드부드.
어.
나 동그랑땡 먹을래.
난 고기.
나는 오늘 야채를 먹어볼래.
나도 내가 동그랑땡을?
채소.
응.
응. 가고.
어, 잠깐만. 왜?
음.
어때?
아! 왜, 왜? 우리 동그랑땡 아까 파, 응. 파향이 배어있어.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
맞아.
오, 우리 꼬마캐리 호박 먹는다, 호박 먹는다.
음.
당연하지. 특히 이제 채소 잘 먹어. 암냠냠냠.
음, 채소 많이 먹어야 돼.
당면 맛있어? 와, 간이 너무 잘 뱄어.
맛있어?
모모, 모모가 만들자고 했잖아. 어때?
응.
우리 성공적인 것 같아?
어, 진짜 추석에 먹는 음식 같아. 너무
어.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그래, 그래. 우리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음식 만드니까 진짜 추석 느낌 난다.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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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들도 즐거운 한가위 보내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친한 친구!
뭐야! 아, 나 더 먹을래, 더 먹을래, 더 먹을래, 더 먹을래.
예! 나 뭐, 나도 나도.
내가 더 먹을 거야.
나도 호박 먹어야지.
너무 맛있다.
<laughs>